브루탈리스트를 보고 왔습니다. 전쟁 후 재산, 가족 등 모든 것을 잃고 미국으로 이민 온 헝가리 유대인 건축가 라즐로 토스의 삶을 그린 영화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미국에 왔지만 그의 정착을 돕던 사촌과의 관계가 어긋나게 되고 마약에 기대며 노동자로 살아갑니다. 그러다 사촌과의 관계가 어긋나게 된 계기였던 성공한 사업가 해리의 도움으로 아내와도 재회하게 되고 다시 건축가로서도 큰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미국에서 생소한 브루탈리즘 건축 양식은 많은 사람들의 반대와 핍박 및 말 못할 폭력도 당하지만 예술가로서의 고집을 이어가는 처절한 삶을 보여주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시간 삼십오 분의 긴 러닝타임 동안 휴대폰을 한 번도 확인 안 한 정말 몰입해서 본 영화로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굉장했고 정말 여러가지로 새로운 영화였습니다.
I'm sorry, will you please pass that back? They do not want us here. Who do you mean? The people here, they do not want us.
호불호는 분명 있을 영화라고 생각되지만 새롭고 아름다운 예술은 종종 투쟁과 고통 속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준 영화 내용처럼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한 감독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며 긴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또 보고 싶다고 생각한 영화로 제 점수는 만점입니다.